안녕하세요. 황녀의 싸다구토크 시간입니다. 오늘의 황녀 사연은요. 시아버지의 재혼으로 큰 비밀을 알게 된 어느 한 며느리분의 사연입니다. 사연 읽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릴게요. 사랑에 목말라 하실 줄 몰랐던 저희 시아버지는 뒤늦게 다시 두 번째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홀 시아버지가 있는 상태에서 남편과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안 계시기 때문에 사실 홀 시아버지가 부담스럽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남편과 너무 사랑했던 사이였고 홀 아버지가 있다고 해서 그게 결혼을 못할 사유는 제겐 전혀 와닿지 않았습니다. 결혼하고 시어머니가 안 계시니 시집살이는 내게 있지 않으리라 생각했으며 시아버지 또한 바라는 거 없이 너무 자상하신 분이셨습니다. 합가도 하지 않고 따로 집 마련하셔서 혼자 사셨습니다. 남편은 저에게도 아버지와 함께 살아야 한다는 말을 계속 해왔기에 저는 당연히 시아버지 모시고 함께 살아야 하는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시아버지는 혼자 사신다고 했고 그렇게 신혼집과 가까운 거리에 살게 되셨습니다. 만약 시아버지와 같이 살아야 한다면 불편하고 힘들겠지라는 생각을 했었지만 그래도 우리가 모셔야 한다는 것과 남편의 되새김질 때문에 그렇게 알았었거든요. 그러나 아버님의 뜻에 따라 행복한 신혼생활을 즐겼습니다. 그렇게 결혼생활 십 년 차가 되었을 때쯤 내가 결혼해서 잘 살고 있는 게 맞는 건가 싶을 정도로 내가 왜 사나 싶었지만 시간이 점점 지나고 한 해 한 해 지나고 또 저희 애들 두 남매 키우다 보니 그 낙으로 사라지게 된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제 자신을 돌아보고 현재를 보면 많이 달라졌다는 걸 새삼 느끼게 됩니다. 나이도 들고 찬란했던 제 이십 대를 생각해보면 왜 그리 빨리 결혼을 했나 싶기도 하고요. 지금은 독수 공방으로 산 지 이제 여러 해가 지났고 아직까지 남편의 빈자리가 크게 느껴집니다. 팔 년 전 남편의 위암으로 세상을 등지고 저 세상으로 갔습니다. 울기도 많이 울었고 현재도 남편 생각하며 후회되는 일도 많고 내가 죽으면 남편을 다시 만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건 죽어봐야 알겠지만 그냥 만날 수 있겠지라는 생각하면 그나마 제 마음이 더 편해지니 그리 생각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힘들지만 저는 이렇게 말하며 또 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참 잔인한 것 같아요. 이런 저희 삶의 남편을 생각하며 또 잠시 잊고 삶을 이어가고 있었고 지금도 그러고 있습니다마는 제 앞에 또 이런 큰일이 있을 줄은 상상조차 못했고 꿈에서도 일어나지 않는 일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남들은 다들 평범하게 잘 살고 애 낳고 남편이랑 알콩달콩 살아가며 시댁에 어른 두 분 다 있어 시집살이도 하고 지지고 볶고 산다는 말 자주 듣기도 했고 봐왔습니다. 그런데 저는 왜 이렇게 박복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남편도 저세상 가고 애들이랑 살며 시집살이 한번 해본 적 없는 저에게 왜 이런 황당하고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이 벌어졌던 것일까요? 지금 생각해도 손발이 떨리고 왜 집안에 이런 일들만 생기는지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저희 친정은 무난한 집입니다. 부모님 두 분 다 계시며 연세가 많이 드셨지만 아직 두 분 모두 좋으십니다. 형제가 많은 저희 집은 가족들 모이면 오순도순 이야기하며 올케들이나 신우들이나 두루두루 잘 지냅니다. 올케들이야 아직 저희 친정인 시댁에 오면 불편한 것도 많이 있겠지만 신우로서 힘들게 하는 거 없이 최대한 배려하고 있습니다. 저희 친정은 명절에 올케들 시집살이 정말 안 시킵니다. 시댁이랑 집 거리도 가까우니 굳이 와서 잘 필요도 없고 당일날 와도 좋다. 와서도 편하게 너희들 하고 싶은 거 하고 있고 편히들 있어라. 다들 이런 분위기라 힘든 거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각자 그런 명절이나 집안일이 있으면 힘들고 피곤하고 본인들만의 고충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시키지 않아도 다들 잘하는 올케 둘이 너무 예뻐 보이고 제 남동생 둘과 결혼해 잘 살아주니 그걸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위로 언니 넷이 있는데 모두 잘 삽니다. 형부들도 모두 마음이 선한 분들이고요. 물론 저희 남편도 그렇게 선하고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저희 친정과 반대로 너무 조용한 시댁에 새 시어머니가 오시게 되었습니다. 남편 없이 저는 시아버지 반찬 같은 거 해서 가져다 드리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디서 어떻게 만난 분인지 모르는 분을 갑자기 시어머니로 모시게 된다니 조금 당황스럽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아버님이 조용조용하신 분이라 잘 몰랐던 것인지 새 장가를 가신다는 말에 놀랐습니다. 일단 식은 따로 올리지 않으셨고 혼인신고만 하시고 같이 사신다고 하더라고요. 처음 보는 새 어머니가 낯설었지만 그래도 아버님과 다시 연을 맺는 분이니 좋게 생각해야지 마음먹었습니다. 그런데 그분 나이가 저랑 세 살 차이가 나는데 저보다 더 어립니다. 제 나이가 마흔여덟이니 그분은 마흔다섯인 겁니다. 저희 시아버지 나이 일흔둘이십니다. 제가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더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나이도 저보다 어린 새 시어머니에게 호칭을 말하기가 정말 거북스러웠고 그냥 저기요 저기요 라고 불렀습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낯설었고 나보다 어린 사람한테 어머니 어머니라고 말하기가 싫었거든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 트집을 잡더라고요. 본인은 이미 시아버지와 법적으로 부부인데 왜 어머니라고 부르지 않냐면서요. 본인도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면 제가 그리 쉽게 어머니라고 부르기 힘들 거라는 거 분명 알 겁니다. 그런데 대놓고 그리 말하니 보통이 아닌 사람이라는 거 느껴졌습니다.
저는 처음이라 아직 호칭 말하기가 좀 부담스러워서 그런 거다라고 했고 저도 어쩔 수 없이 남사스럽지만 어머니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어디 식당에 가서 같이 식사를 하게 되면 아버지와 딸 둘이 와서 밥 먹는 줄 아는데 제가 갑자기 어머니라고 하면 남들이 이상하게 쳐다보는 것도 아주 창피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두 사람이 부부가 되고 나서부터 저를 엄청 부려먹고 불러대더라고요. 시아버지는 절대 그런 분 아니셨는데 그분이 어떻게 구워 삶았는지 아버님은 아무 말씀도 없으시고요. 제가 예전에는 반찬해서 가져다 드렸지만 결혼하셨으니 안 해도 되겠다 싶었습니다. 그런데 반찬 왜 해오지 않냐면서 입이 하나도 늘었으니 반찬 수와 양도 잘 따져서 가져오라고 하고 또 고기 반찬은 항상 해오라면서 나이 들면 고기를 꼭 먹어야 한다라고 하면서 어찌나 시집살이를 시키는지 짜증이 나더라고요. 나보다 나이도 어린 사람한테 내내 존칭 써가면서 반찬까지 해 날라야 한다는 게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시아버지에게 따로 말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아버님이 그분이랑 같이 사시니 반찬해서 드리는 건 가끔 가다가 해드린다고요. 그런데 바로 그 여자가 집으로 오더니 원래 그 정도는 해와야 하는 거 아니냐면서 남편 죽고 보험금 싹 다 가져갔다고 들었는데 시댁에 평생 반찬 정도는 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면서요. 또 다달이 용돈을 요구하더라고요. 저는 기가 막혔습니다. 어디서 굴러먹다 남의 집에 들어와 살면서 얼굴 한번 본 적 없는 저희 남편 보험금을 들먹거리다니요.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게 앞에서 깝죽거리길래 아버님도 없겠다 싶어. 저기요, 나보다 나이도 어린데 자꾸 그렇게 말 까니까 좋냐? 너가 아버님이랑 결혼했다고 해서 시어머니 대접 받고 싶은 것 같은데 나한테 안 통해. 그리고 어디 건방지게 우리 남편까지 들먹거려? 앞으로 시아버지 앞에서는 내가 시어머니다 생각하고 모시겠지만 그 외엔 꿈 깨라. 나 산전수전 다 겪은 여자야. 알겠니? 그리고 우리 집에 올 땐 연락하고 와. 여기가 네 집인 줄 알아? 조용히 네 집으로 가라. 라며 바로 현관 밖으로 내쫓아버렸습니다. 정말 손 날라갈 뻔했지만 꾹꾹 참았습니다. 그렇게 찍소리 못하고 가더니 아버님한테 하나하나 다 일러 바쳤었나 보더라고요. 시아버지가 이튿날 불러갔더니 다음부터는 시어머니한테 무례하게 굴면 그때는 보고만 있지 않을 거니 잘 행동하라고 하시면서 나이가 저보다 어려도 시어머니는 시어머니고 어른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버님이 경우 없는 분도 아니시고 틀린 말 하신 분은 더더욱 아니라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버님께서 그렇게 말하시니 뭐라 대꾸를 못하겠더라고요. 한편으로는 조금 서운한 마음도 느껴졌고요. 남편 보험금을 입에 올리면서 건방 떨었다고 다 까발리고 싶었지만 일단 참았습니다.
저는 아버님 말 잘 알아듣고 집으로 왔는데 정말 억울하기도 하고 기분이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럴 때 남편이라도 옆에 있었으면 어떻게 해줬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렇게 저는 시아버지 말 거스르는 거 도리가 아닌 것 같아 최대한 잘 지내보려 했고 반찬도 전처럼 저희 집 거 할 때 같이 해서 종종 가져다 드렸습니다. 그러다가 장보러 주말에 애들이랑 마트에 가게 되었고 장 보기 전에 아이들이 아이스크림 먹자고 해서 마트 근처에 있는 아이스크림 파는 매장에 갔는데 그곳에서 그 시어머니라는 여자를 보게 되었는데 웬 남자 한 명이랑 초등학생으로 보이는 남자아이 하나랑 나란히 앉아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더라고요. 저는 같이 먹는 저 사람들은 누구인가 싶었고 가까이 다가가 인사를 하려는데 시어머니라는 그 여자가 저를 보더니 많이 놀라더라고요. 그러더니 인사도 하기 전에 제 손을 잡고는 밖으로 나오더라고요. 왜 그러시냐고 했더니 오늘 본인 본 거 못 본 척 해달라면서 부탁을 하는 겁니다. 저는 이상하게 느껴져서 물었습니다. 저 남자와 아이는 누구냐고요. 그랬더니 전 남편이랑 아이라고 말하더라고요. 저는 이게 뭔 소린가 싶었습니다. 분명 결혼한 적 없었다고 들었었고 당연히 결혼한 적 없으니 아이가 있으리라는 생각은 해본 적도 없었고요. 그럼 지금까지 아버지와 저를 다 속인 거냐고 했더니 속이려고 그런 건 아니었다면서 지금 저희 시아버지 많이 사랑한다고 하면서 애가 너무 보고 싶다고 해서 잠깐 만난 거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웃기는 여자였습니다. 아무리 지금 이혼한 상태였고 시아버지를 사랑한다고는 하지만 저런 사실 다 속이고 또 저렇게 만나고 다니다니요. 결국 아버님에게는 다 속여가면서 비밀스럽게 전 남편과 아이까지 만나고 다니는 거잖아요. 그리고 저렇게 만나는 거 보면 전 남편과 계속 연락하고 지내는 거였고요. 저는 이건 아니지 않냐면서 시아버지 속이고 있는 건데 내가 어떻게 모른 척 못 본 척 하겠냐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전 남편과는 정말 아무런 감정도 남아있지 않고 그냥 아이 때문에 만난 거라면서 이제는 이런 일 생기지 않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사실 애 키우는 입장이고 남편이 없는 빈자리가 무엇인지 잘 알고는 있지만 그 여자의 행동이 정상으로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지금은 현재 아버님과 함께 살고 있는 사람인데 제가 며느리로서 모든 걸 다 까발려야 하는지도 판단이 서질 않았고 아버님께 다 말하면 아버님이 많이 놀라실 것 같기도 했고요. 일단은 오늘 일은 입 다문다고 하면서 잘 정리하시라고 했습니다. 지금도 아버님을 속이고 있는 건데 여기서 더 나아갔다가는 아버님에게 못한 짓 하는 거라고 했고요. 애가 엄마 보고 싶대서 만났다니 뭐라고 말을 못하겠더라고요. 일단 그렇게 그날은 헤어졌고 저는 몇 날 며칠 머리가 복잡했습니다.
이렇게 그냥 가만히 보고만 있어야 하는 것인지요. 그렇게 두 달 정도 지났을 때쯤 시아버지 쪽 고모님이 전주에 살고 계시는데 갑자기 돌아가셨다는 연락이 왔고 시아버지는 급하게 전주로 내려가시게 되었습니다. 시아버지 위로 세 분의 누이들이 있는데 두 분 다 돌아가시고 마지막 살아계신 누이가 돌아가신 거거든요. 저도 같이 가야 하나 싶었지만 시아버지가 혼자 다녀오시겠다고 하더라고요. 시어머니는 같이 안 가시냐고 했더니 다들 아직 모르는데 혼자만 조용히 다녀오시겠다고 하면서요. 그렇게 시아버지는 전주로 내려가셨고 저도 마음이 안 좋았습니다. 그렇게 이튿날 저녁 때쯤 갈비찜도 잔뜩 해놔서 압력솥에 한 갈비찜을 그대로 들고 시댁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가까운 거리지만 냄비를 들고 걸어가기가 못해서 차를 끌고 갔고 빌라 주차장에 도착해 주차를 하고 올라갔습니다. 벨을 한번 누르니 누군지 묻지도 않고 문을 열더라고요. 저는 그대로 올라갔고 현관 벨을 다시 눌렀습니다. 잠시 후 문이 열렸는데 정말 생각지도 못한 사람이 문을 열어주더라고요. 바로 그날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본 아이였습니다. 저는 순간 놀라 어른 안 계시니? 라고 물었고 아이는 손에 카드를 든 채 엄마 배달 아니야 그러면서 집 안으로 뛰어 들어가는 것입니다. 저는 이게 뭔 일인가 싶었고 안으로 들어가니 거실에는 그 여자의 전남편이라는 남자가 가벼운 옷차림으로 소파에 앉아있고 그 여자는 부엌에서 뭔가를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집에 들어가자 아이도 물론이고 그 두 사람은 너무 놀라 저를 한참 바라보더라고요. 저는 그 여자에게 이게 뭐 하는 거야? 라고 했고 그 여자는 내가 다 설명할게. 진짜 그런 거 아니야. 오해야. 라고 하면서 말을 더듬거리더라고요. 저는 그 상황을 딱 봐도 지들끼리 이혼하고도 계속 연락해왔었고 만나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겠더라고요. 그것도 밖에서 만나는 것도 아니고 시아버지와 함께 사는 그 집에서 전남편과 애까지 데려와서 배달 음식까지 시켜 먹으려고 했다니요. 저는 정말 화가 나 들고 있는 냄비를 주방 싱크대에 던져버리고 말했습니다. 당신 뭐야? 우리 시아버지랑 왜 같이 사는 건데? 이럴 거면서 왜 같이 사냐고. 돈이 목적이야? 전에 하도 사정하길래 입 다물었더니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제 시아버지 오면 싹 다 까발려 줄 거니까 당장 이 집에서 나가. 알아들었어? 라고 말했습니다. 애가 있어 큰 소리로 말은 못하겠더라고요. 저는 시아버지 집에 오기 전에 집에서 나가라고 했고 아무 말도 못하는 그 여자를 뒤로 한 채 저는 집으로 왔습니다. 역시 그냥 헤어진 사이가 아닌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렇게 시아버지는 장 다 치르고 집으로 돌아왔고 그 여자는 본인 짐 싹 다 빼서 나갔더라고요. 더 웃긴 건 아버님한테 받은 금목걸이 세트는 싹 다 챙겨서 나갔고요. 아버님 상태가 안 좋으셨지만 말을 안 할 수가 없어 모든 걸 말씀드렸고 아버님 또한 너무 놀라셨습니다.
저는 혼인신고까지 하셨는데 어떻게 하냐고 물었더니 사실 혼인신고는 하지 않은 상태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혼인신고했다고 속였는지 묻자 그래야 본인을 시어머니로 모실 거라고 생각해서 그 여자가 그렇게 하자고 했었다네요. 제가 봤을 때 그 전남편이라는 사람이랑 이혼을 확실하게 한 건지 안 한 건지도 모르는 상태였던 것 같아요. 뭔가 돈 좀 있어 보이는 저희 시아버지 어떻게 해보려고 접근한 건 아닌가 생각도 들고요. 그렇게 모든 정황을 봤을 때 백 퍼센트 사기인 거라고 생각했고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었습니다. 사실 큰 돈을 뜯기거나 한 건 없었고 시아버지가 선물한 금목걸이 세트가 있는데 그게 돈이 좀 많이 나가거든요. 뺏어간 것도 아니고 선물로 준 거라 그건 사기 물품이라고 볼 수도 없고요. 신고는 해놨지만 아직까지 연락은 없습니다. 그대로 잠적했고 어디에 사는지 어디로 갔는지도 모릅니다. 시아버지에게 물어보니 아는 게 없으시더라고요. 참 답답했습니다. 뭐든지 혼자 알아서 척척하시는 시아버지셨지만 그렇게 맹탕처럼 여자에게 속아 사기까지 당하실 줄은 몰랐습니다. 진짜 저희 시댁에 이런 일까지 생기다 보니 사람 일은 언제 어떻게 무슨 일이 생길 줄 모른다는 걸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혹시라도 예전 시어머니라 잠시라도 불렀던 당신이 이 글을 보고 있다면 당장 시아버지에게 사과하시고 선물로 받은 금도 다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애까지 있는 여자가 그러고 살지 마십시오. 애 보기 창피하지 않습니까? 제발 똑바로 사시길 바랍니다. 라고 사연 올려주셨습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였고요. 많은 공유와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느낀 점이 있다면 댓글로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